우와, 신기하다. 저, 저게 되게 어려운 포즈인데 되게 잘하네. <laughs> 어, 엄청 잘한다. 무슨 손축구 같아. 팔씨름해. 누가 이겨? 현아, 지금 일곱 시 오십일 분이야. 여섯 시에 <laughs> 일어나서 지금 뭐하니 너? 돌 타. 현아, Oh my god. 현아, 엄마 그렇게 안 찾아도 되는데. 맘마, 맘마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현아, 우리 오늘 두부놀이 해볼까? 두부놀이? 그? <laughs> 현아, 짜잔! 이게 뭘까? 이거를 볼게요. 쿵! 쿵, 쿵, 쿵. 응, 손 잡아봐. 오케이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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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딴 따단 딴. 현아, 이제 볼게. 현아, 이거 봐. 이게 뭐야? 이게 뭘까? 두부를 이렇게 놔둘까? 봐봐. 현아, 이거 봐. 아, 이게 뭐야? 눌러봐. 이게 눌러봐. 두부를 잘라볼게. 현이 두부 잘라보세요. 현이 두부 잘라보세요. 이렇게 엄마가 보여줄게요. 이렇게 해봐. 좋아? 이렇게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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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현아, 탱글탱글. 엄마가 이렇게 잘라서 줄 거야. 이게 뭐야? 여기다가, 어휴, 접시였네? 이요. 단단한 두부예요. 두부는 이렇게 손으로 만질 수가 있어요. 엄청 부드러워요. 봐봐. 이렇게. 만질 수 있지? 음. 현아, 눌러보자. 눌러봅시다. 먹는 거야? <laughs> 소심하게 먹는 거야? <laughs> 음, 이게 어떤 느낌일까, 현아? 음, 꾸물꾸물, 꾸물꾸물, 꾸물꾸물. 꾸물꾸물, 꾸물꾸물. 냄새 맡아봐. 어떤 냄새야? 콩 냄새야? 음? 우와, 현이가 잘났네. 오, 엄청나다. 어떤 느낌이야, 냄새가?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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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가 나는 거야? 여기는? <laughs> 현아, 뭐해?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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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두부 발로 밀기야? 어, 국자로 칠 거야? 해봐. 국자로. 입에 넣으면 안 돼, 국자는. 어, 이렇게.
현아, 이제 두부가 좋아졌어? 두부가? 이제 친해졌구나? 어때, 느낌이? 말캉말캉하지, 말캉말캉. 단단했던 두부가 말캉말캉으로 변했어. 어때? 아까는 하나도 안 만졌는데 이제는 만지네? 맛있어? <gasps> 맛있어? 뭐가 이렇게 맛있어? 쪼물딱쪼물딱하고 먹으면 <laughs> 못 말린다. <laughs> 느낌 이상하지? 어때? 괜찮아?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두부 이제 그만 갖고 놀자. 현아, 집게야, 집게. 현이 몸에 다 해놓으면 현이가 떼야 돼, 알았지? 떼보세요. 슉! 현이 이거 떼고 있는 동안 엄마 저거 씻어올 거야. 이거 그동안 다 떼고 있어야 돼, 알았지? 슝. 히히히. 엄마 저거 좀 씻어올게. 알았지? 대충 물로 씻고 이렇게 집게로. 안녕, 현아.